자, 오늘만큼 또 경사스러운 날이 없거든요. 드디어 제가 밀어놨던 미래편 삼 장을 오늘 깰 겁니다. 여섯 개 정도인가? 만 깨면 되는데 한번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<laughs> 예, 보물을 거의 하나도 안 모았고요. 가보겠습니다. 뉴욕. 대충, 아, 얘구나. 오케이. 파동이면은 뭐, 아, 그리고 제가 말을 안 했는데 루나샤를 제가 또 뽑았습니다. 이게 어, 풍운냥코탑 할 때 딱 뽑았거든요. 근데 이거 풍운냥코탑을 제가 영상 만들기 귀찮아서 안 만들고 있다가 지금 네, <laughs> 뭐 이렇게 보여주게 됐네요. 루나샤 능력이 속성적은 아니긴 한데 이제 빨간적이랑 어, 에일리언, 좀비, 고대인데 이제 개 좋습니다. 파동 스토퍼랑 폭파 능력이 있거든요. 개 좋아요. 진짜 이 네 개의 속성 한정으로 개사기입니다. 네, 시간 정지 능력까지 있어가지고 약간 크로노스 포노아를 섞어놓은 느낌이야. 여러분, 파동 스토퍼가 이렇게 중요합니다. 있으니까 바로 그냥 날먹 스테이지 돼버렸고요. 그 다음은 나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대각난 징글이 이게 은근 좋더라고요. 잡몹 처리할 때 진짜 애가 너무 깔쌈하게 잘 처리해줘. 자, 뭐 대갈장군 나왔긴 한데 어, 범부죠 그냥. 네, 빨리 가버리고요. 잘 가시고. 예, 쉬운 스테이지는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. 어, 돈을 못 모으긴 했는데 어, 그냥 이럴 땐 딸깍딸깍 하만, 하나만 해주면 되거든요. 어, 이- <laughs> 얘네들이랑 얘 일 대일로 맞짱 까도 좀 비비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진짜 잘못 만들었어 이건. <laughs> 에일리언 한정으로 개사기가 맞아요. 체력이 말도 안 돼요 진짜 이거. 아니 이게 보물을 안 모은 게 맞나 이거? 아니, 보물 모으면 또 얼마나 쉬워진다는 거야. 그래도 여러분들이 강문은 어렵다고 했으니까 아마 차원이 다르겠죠? 진짜 그렇게 믿고 있는다? 어, 나왔다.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또백이죠? 아마 이 덱으로는 깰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매즈 좀 들고 가죠. 저는 매즈? 막 레어 캐릭터 그런 거 안 씁니다. 매즈는 이제 뭐 크로노스가 있기 때문에. 부유대륙. 음, 돈 어느 정도 조금 모였고 뭐부터 뽑을까? 그래도 포노아가 낫겠죠? 포노아랑 루나샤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얘가 약간 육각형이야, 육각형. 맷집은 잘 모르겠는데 매즈랑 딜이 좀 준수하거든요, 나름. 돈 조금만 더 모으자. 루미나리아까지만 딱 뽑을 정도만. 됐어. 어, 딱 됐네. 어, 매즈는 아마 루나샤가 조금씩 걸어줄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. 자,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까지 떴고, 어, 매즈 캐릭터를 지금 하나밖에 안 걸고 있죠, 루나샤. 근데도 어, 꼼짝도 못한다. 이게 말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
어, 두 마리째 나왔네요. 하지만은 뒤에 크로노스가 온다는 점. 루나샤랑 크로노스 있으면은 거의 무한정지 아닌가요? 이 사이킹 냥코가 필요가 없어요, 진짜. 돈만 잡아먹지 그런 범부자식 필요가 없어. 자, 한 마리 가셨고 이제 너도 이제 곧 간다. 아, 근데 확실히 보물 안 모으니까 체력이 많긴 많네요. 음, 체력이 많아서 좋아. 빨리 안 끝나잖아. 야, 그러면은 강무는 좀 기대해도 되겠는데 제가 요즘 냥코를 너무 쉽게 쉽게 깨거든요. 그래서 약간 재미가 없단 말이야. 네, 이렇게 보면은 아마 강무는 좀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. 아마 대강란 배틀 이후로 그렇게 큰 좌절감을 느껴보진 않았단 말이죠. 자, 드디어 삼 장 달 도착했고요. 여기서부터는 덱을 좀 바꾸자. 여기서는 십사 기 캐릭터 일단 하나 더 넣고요. 그리고 뭐 넣지? 아니야, 그냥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명색에, 어? 각성 무트인데 첫판 만에 깨진 않겠죠. 일단 처음에는 뭐 안 나오는 것 같고요. 돈을 좀 올려줘도 될 것 같네요. 한 구천 원까지만 올려주겠습니다. 이래놓고 갑자기 급발진으로 나오면은 답이 없긴 한데 뭐 괜찮아요. 아, 징글을 들고 올 걸 그랬나 차라리? 이거는 루미나리아 뽑아가지고 한 번에 싸그리 하죠? 그렇지. 공따 걸어, 공따. 음, 좋고요. 루나샤. 자, 여기서는 매즈 먼저 뽑겠습니다. 이속 빠른 것부터 뽑을게요. 아, 약간 망삘인데? 강무 얼굴 좀 보자. 오, 나왔다. 자자자. 집중, 집중. 그 유명한 강무거든요. 자, 오케이. 일단은 지금 매즈는 잘 통하고요. 한번 넉백. 야, 부금 좀 좋은데. 자, 고방은 계속 뽑아주고요. 크로노스 먼저 보내주겠습니다. 아, 근데, 아, 좀 약한데? <laughs> 좀 실망인데? 아니, 뭐 아무것도 못하잖아요. 강무 어렵다며. 아니, 님들 강무 개빡세다며요. 보물 안 모으면은. 아니, 근데 이게 뭐야. 개약한데? <laughs> 아니, 그냥 범부자식이었잖아, 이거. 아니, 나는 또 개센 줄 알았지. 이러면, 어? 내, <laughs> 아니, 지금 뭐지? 루미나리아, 뭐야. 아니, 뭐야. 아니, 너무, 아, 루미나리아 진짜 개사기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깬다고? 아니, 강무 죽이지도 않았어. 성부럽겠어. 아니, 좀 짜치는데, 이거는? 어, 엔딩. 음, 안 봐? 그래도 뭐 삼 장 깼으니까, 강란 무트랑, 어, 이것저것 됐을걸요? 보자. 내가 너가 없어서 좀 꼬았던 적이 좀 있거든? 이야, 각성의 고양이 무트 드디어 얻었습니다. 물론 보물을 다 안 모으고 성부로 깨긴 했지만은 아, 좀 애매하다. 일단 얻었고 본능이 아마 생겼을걸요. 이제 드디어 해롱마 본능을 할 수가 있어. <laughs> 제가 이러려고 개 많이 남겨뒀거든요. 저장고 보면은 보이시나요? Rare, super rare랑 rare, 그리고 ultra super rare 중복까지 엠피로 바꾸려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이거 써가지고 나중에 뭐 해롱마랑 캉캉 본능 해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좀 짜게 싶긴 했지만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
E na fonte dos truncasa, te dá de tão data.